다 좋잖아요. 여기 이 나무도 이쁘죠?
혈기왕성 한창 나이 40, 1987년에 강원을 열고 비구니 교육에 투신하신 지형스님.
이 끈은 제가 다리 아플 때 하나 하는 거. 그래서 여기 이렇게 1단계 내려가서 또 이렇게 2단계 내려가서 이렇게 3단계 내려가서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쇠락한 천년고찰 청암사를 비구니 교육 도량으로 재건하고 어느덧 37년이 흘렀습니다.
이거 잡고 올라올 때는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다리 아프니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다리 아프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